안녕하세요. 이렇게 온라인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더욱 반갑습니다. 이번 25강에서는 중학교 1학년 친구들과 함께 접속사 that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문장의 구조를 이해하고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품사의 역할 그리고 문장을 이루는 구성 성분의 다양한 형태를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러한 부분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마인드맵으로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접속사 또한 이해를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니 이 마인드맵을 다 같이 훑어본 후에 본 수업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품사의 역할을 볼 때요. 수식관계를 보자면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고요. 부사는 명사를 제외한 품사와 문장을 수식합니다. 그리고 명사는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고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 외에 보어 역할을 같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장의 중심이 되는 서술어, 즉 동사 역할은 바로 품사인 동사가 하게 되고요. 그래서 각각의 품사의 역할을 하는 구와 절의 형태도 이렇게 아래 정리해 두었으니 이 형태를 눈여겨보시고요. 여기 준동사 또한 저희 문법 개념에서 중요한 부분이니까 해당 강의를 통해서 이 개념 정리를 꼭 한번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부터 종속절 접속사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사라는 건 단어와 단어, 구와 구, 그리고 절과 절을 연결할 때 쓰는 품사이고요. 크게 등위 접속사, 상관 접속사, 그리고 종속절 접속사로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미를 갖는 최소한의 단위가 되는 걸 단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 단어가 두 개 이상 모여서 하나의 의미 덩어리가 되는 건 구, 그리고 두 개 이상의 단어 안에 주어 동사가 포함이 돼 있으면 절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문장과 절의 개념 중에 혹시 어떤 게 더 큰 범주에 속할까요? 맞습니다. 바로 문장이죠. 문장 안에는 접속사로 이어지는 여러 개의 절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접속사의 숫자 1을 더하면 그 문장의 동사의 개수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다룰 접속사 that의 위치를 잠깐 보면은 명사 역할을 하는 종속절 접속사 이기 때문에 that 뒤에는 주어 동사의 절의 형태가 온다는 걸 기억하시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That은 품사도 다양하고요. 쓰임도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이는지 이 화면을 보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시대명사에 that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할 때는 저것 또는 저 사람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고요. 이 문장에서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That is my car. 저것은 나의 차입니다. 주어 역할하는 지시대명사 that이고요. 두 번째 지시형용사 that이 있습니다. 명사를 수식하면서 That car is mine. 저 차는 제 것이에요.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세 번째 부사의 that도 가능합니다. I'm not hungry. 나는 배고프지 않아요. 이지만 앞에 that을 붙여주면은 그렇게 배고프지 않아요 라는 정도의 의미를 나타내게 되고요. 관계대명사 that 경우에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하는 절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접속사 that이 있고요. 그 외에도 관계부사 그리고 동격 강조의 that까지 쓰임이 아주 다양합니다. 그러면 접속사 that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접속사 that이 마인드맵에서 위치가 어디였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명사 역할하는 종속절 접속사. 그래서 문장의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거고요. 이 that절 전체를 뭐뭐라는 것, 사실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that은 완전한 절을 이끈다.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관계대명사 that과 모양은 같지만 뒤에 나오는 절의 형태가 다르다는 거. 관계대명사 that 경우에는 완전한 절이 나오지 않아요. 주어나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절이 나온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 that절이 주어 자리에 쓰일 때는 단수 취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본 동사, 이 동사가 단수 동사가 돼야 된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어로 쓰일 때는 이 주어의 덩어리가 길어지기 때문에 이럴 때는 가주어 it을 두고 이 that절을 뒤로 보내는 it that 구문으로 변환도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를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That she has traveled many countries is true. 이 that절이 문장 앞에 나오면서 동사 하나, 동사 둘, 두 번째 동사 앞까지 묶게 되면은 이 전체가 주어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그녀가 여러 나라를 여행했다라는 것은 사실이다. 주어 자리에 왔기 때문에 단수 취급, is라는 동사 맞고요. 그러면 우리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다고 그랬죠? 맞아요. 가주어 it을 활용해서 문장을 바꿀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얘는 it is true, 사실이래요. 뭐가요? That 절 하는 것이 that을 뒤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the problem is that we don't have much time. Is라는 비동사 뒤에 that절이 보이네요. 문장도 완전하고요. 비동사 뒤에 나오는 보어 역할하는 that절 확인하셨고요. 마지막 문장, I believe that I can pass the test. Believe라는 동사 뒤에 that절이 나왔어요. 얘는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 선생님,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추가하자면 목적어 역할하는 이 that은 생략이 가능하다. 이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접속사 that이 so라는 애하고 같이 합쳐졌을 때는 목적이나 어떤 결과의 용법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한번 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So하고 that 사이에 형용사 부사가 오고 that이 완전한 절이 왔을 경우에는 너무나 형용사 부사해서 할 수 있다, 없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긴 that절을 구인 to 부정사로도 변환이 가능합니다. enough to를 활용해서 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표현할 수가 있고요. too to 용법을 활용해서 할 수 없다라는 의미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so하고 that이 붙어 있을 경우에는 목적의 용법으로 사용이 되겠죠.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도록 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to 부정사로 바꿔보면 in order to, so as to 또는 to 부정사의 목적 용법으로도 우리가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so that 구문 경우에는 문법적 개념으로도 중요하지만 reading을 하다 보면 엄청 자주 나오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의미를 구별해서 꼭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학습은 복습이 중요하죠. 마지막 wrap-up 페이지를 통해서 접속사 that을 한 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사 that은 명사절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그렇죠? 두 번째, that절하는 것 사실로 해석을 하면서 이 that절은 완전한 절을 이끈다. 완전한 절. 그리고 이 that이 주어 자리에 왔을 때에는 단수 동사를 사용하고 그리고 가주어 it을 활용해서 that을 뒤로 보내는 문장 형태도 가능하다. 그리고요, so하고 that이 떨어져 있을 때에는 어떤 의미? 너무나 뭐뭐해서 할 수 있다, 없다. 결과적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so하고 that이 붙어서 that절이 나올 경우에는 목적의 의미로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도록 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예요. 우리가 지금껏 정리한 개념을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은 화면을 잠깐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시고 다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문제는 잘 푸셨나요? 어렵진 않으셨고요. 그럼 다 같이 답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That he likes you blah blah true. That절이 문장 제일 앞에 나오면서 주어 역할을 했고요. 그가 너를 좋아한다라는 것은 사실이다. 단수 동사 is. You를 보고 are를 쓰는 여러분 안 써지는데 are를 쓰는 경우는 없어요. 여기서는 전체 절을 보고 is라는 동사를 쓰셔야 되고요. 두 번째 두 가지 문장이 나오는데 이 that이 접속사인지 아닌지 구별을 하래요. This is the watch가 나오고 that이 중간에 나왔어요. 오, that을 보니까 뒤에 목적어가 빠져 있네요. 그러면 얘는 일단 접속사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언급한 명사를 수식하는 얘는 관계대명사 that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문장 is라는 비동사 뒤에 that절이 나왔어요. 비동사 뒤에 보어 역할. 아, 얘는 접속사 that이 맞아요. 그 사실은 그가 새 시계를 샀다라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를 보니까 아, 우리에게 so that을 이해하는지 묻는 문제인 것 같아요. 봅시다. so하고 that 사이 형용사, 부사 다 가능하다고 했지만 여기에서는 is라는 비동사가 있기 때문에 형용사 보어 형태만 가능하겠죠. 해석을 하면 그는 너무나 친절해서 나를 위해 그 박스를 옮겨줄 수 있다. 아, 할 수 있다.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그는 충분히 친절해요. Kind enough. Enough가 kind 형용사 뒤에서 수식을 하는 형태니까 enough to 뭐 할 정도로요? 아, 박스를 날 위해 옮겨줄 정도로 그는 충분히 친절하다라는 의미고요. 마지막 네 번째 문제. 우리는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대학에 들어갈 수 있어요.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라는 의미가 될 텐데요. 그러면 이 so that을 우리가 to 부정사 어떻게 활용하죠? In order to, so as to로 바꿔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in order to, so as to는 선생님 따로 안 적겠습니다. 그리고 칸이 하나면 그냥 to 부정사만 써도 괜찮아요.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문제는 잘 푸셨나요? 혹시 놓친 부분이 있다면 앞에 개념 부분으로 다시 돌아가서 놓친 부분 확실히 이해하고 이 강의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